자, 오늘 저희는 무의도 차박 왔습니다. 무의도 공영주차장에 왔는데요. 예, 여기 뭐 장난 아니에요. 지금 뭐 다 텐트 치는 분들도 많고, 여기 주차장인데 불 피우는 분들도 있고, 여기가 예전에 흙길이 막혔었는데 지금은 열려 있네요. 예, 진흙벌 비가 와서 그런가 이렇게 조심하셔야 되고, 오른쪽은 아스팔트고 여기는 약간 돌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는 면밀히 말하면 주차장입니다. 공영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이런 텐트, 그 다음에 취사, 뭐 불멍, 화롯대 사용 이런 건 다 불법입니다. 예, 이런 것들을 좀 자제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뭐 이 정도면 화장실 가깝고 내일 아침에 소무의도 찬찬히 둘러볼 예정입니다. 여기 두 번째 왔고요. 예, 소무의도도 두 번째 가는 건데 하여튼 너무 좋았어요. 소무의도 한번 둘러보는 거. 예. 근데 차박은 처음이에요. 무의도 차박은 처음입니다. 실미도 와서 그때 실미도 캠핑하고, 예, 소무의도 넘어갔었어요. 저도 무의도 공영주차장은 오늘 처음입니다. 다행히 여기 아스팔트 쪽은 텐트 친 사람들이 없네요. 예, 예전에는 여기도 막 친 사람들이 있었었는데, 아, 저 앞에 차 뭐 불멍 대박이죠. 뭐 화롯대 피우고 뭐 하여튼 참 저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하여튼 바다 라인으로 한 열 몇 대 공간이 있는데 역시 차 댈 데가 없네요. 아, 여기 바다뷰인데, 여기 딱 이 바다뷰 차박인데, 야, 이마트 24 있다. 이마트 24 있고, 뭐 화장실은 어딘가 있겠죠. 아, 자, 우리 대교 쪽 한번 가봐요. 대교 쪽. 야, 나름 요렇게 바닷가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이렇게. 어? 바닷가 내려가는 길이. 자, 소무의도는 하여튼 내일 다시 아침에 가보는 걸로. 지금도 뭐 다리 건너는 사람들이 있네요. 저기는 뭔데 이렇게 반짝반짝 불이 켜져 있지, 저기는. 하여튼 내일 다시 와보겠습니다. 차에서 짬짬. 야, 이거 뭐냐? 다리 밑에 텐트 친 사람들이 두 팀이나 있어요. 야, 텐트를 여기다가. 야, 아침 풍경인데 뭐 거의 만차입니다. 거의. 야, 여기 뭐 hot place야, hot place. 와, 어제 새벽까지 시끄러워서 잠도 잘 못 잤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차박하시는 분들이, 사람들이 이쪽으로 걷고 있길래 한번 걸어가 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쪽으로 가시는지. 자, 이쪽으로 내려가니까 바다가 나오네요. 이렇게. 오, 갯벌에 들어가시나? 이렇게 낚시 장비도 챙기시고.
아무튼 사람들이 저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어떤 아이가 투망 같은 걸 던졌습니다. 뭘 잡나 보네요. 아, 비가 와도 그냥 그래도 한번 여기 온 김에 소무의도 건너가는 중입니다. 아, 비가 다행히 좀 그쳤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왔는데요. 하여튼 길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걷는 게. 예. 국수. 자, 소무의도 목녀해변입니다. 목녀해변. 제가 선녀바위 해수욕장을 좋아하는데, 예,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물도 그렇고, 예. 섬이라고 해서 좀 깨끗할까 생각해서 왔는데 뭐 그렇게 엄청 깨끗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여기가 아까보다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모래도 그렇고. 코너 속의 코너. 아, 하여튼 소무의도 쪽 해수욕장은 하여튼 해변이죠. 하여튼 여름 물놀이는 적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물이 귀해요. 여기 뭐 수돗가에 수돗가도 없고, 그 다음에 선녀바위는 그렇게 발 씻는 곳도 있어서 대충 애들 그렇게 래시가드 입은 상태에서 몸에다 물 뿌리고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애들이 씻을 게 없어서 해수욕은 포기하고 당일 그냥 여행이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차로 가는 중입니다. 예, 차로 가서 오늘 연휴라 거창포 선착장에 갈 예정인데 거기 자리가 없을 거예요. 자리가 없으면 지금 딴 데 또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야, 새소리가 너무 좋아요. 이게 저희밖에 없고, 이렇게 소무의도는 이렇게 산을 따라서 이렇게 둘레길 같은 게 잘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살살 산책하고 걷기가.
명사의 해변. 땡땡땡 대통령이 여름 휴양을 즐겼던 해변이라고 합니다. 뭐 굳이 뭐 그렇게 왜 여기서 휴양을 즐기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굳이. 비가 그쳤습니다. 좀. 해맑아졌네요. 자, 정상 도착. 정상 도착했습니다. 네, 뭐 생각보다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뭐 바다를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둘러보고 싶은데 나무들이 많아서 view를 가리네요. 하여튼 저는 무의도는 이제 안 올 예정입니다. 너무 복잡하고 사람 많고 시끄럽고 해서 당분간은 안 오는 걸로. 예. 하여튼 무의도 차박이었습니다.
섬이 보여. 또 다른 섬.
다른 섬이 보여? 다른 섬이 보여? 배 안에 사람들도 보여?
아니.